부동산 투자법인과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목동아빠입니다. 제가 부동산 전문가로서 현재 실제 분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월 초에 영상을 하나 만들었었는데요. 집값 상승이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는 그런 영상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부동산 뉴스 가지고 분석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 매도 매수를 하시는 분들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보가 굉장히 빠를 수밖에 없는데요. 일반적인 뉴스나 기사들보다도 한 달 정도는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3월 초에 제 영상 시청하시고 부동산 매수 컨설팅과 매도 매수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앞으로도 생생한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서울 아파트가 굉장히 불장이었잖아요. 그래서 매도 호가도 많이 올라가고 한두 달 사이에 몇 억씩 올라가는 그런 곳도 많이 생겼고요. 그로 인해서 상급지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회복한 그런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하급지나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직 전고점까지는 많이 남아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들도 많이 있는데요. 즉 양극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중상급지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붙어도 매도자가 가격을 올리고 계좌가 안 나오는 그런 상황도 많았는데요. 하지만 최근 분위기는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 이유 첫 번째는 전고점 돌파에 의한 심리적 저항선이 생긴 것 같습니다. 매수자 입장에서도 집값이 상승하는 걸 보고 계속 추격 매수를 하다가 이제 전고점을 넘어서니까 이렇게 최고점으로 잡는 게 맞는 일인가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셨고, 그로 인해서 매수를 포기하고 아, 조금 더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봐야겠다라고 돌아선 분들도 꽤 있으셨거든요. 특히 기존 집을 매도하고 상급지로 이동하시려고 했던 분들도 계셨는데, 내가 매도하려고 하는 집보다 매수하려고 하는 집이 2, 3억 더 올라버렸기 때문에 내가 매도하려고 하는 집도 똑같이 2, 3억 올렸는데 매도가 되지 않아서 결국 포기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자가 사려고 하는 그 금액을 지금은 좀 넘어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매도자는 가격이 더 많이 오를 거라 생각을 하고 매물을 걷어들이거나 호가를 더 올리고 있지만 그 매수자가 그걸 따라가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 휴가철이기 때문에 여름 휴가철을 지나고 좀 다시 한번 지켜보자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으셨거든요. 작년 10월부터 있었던 그런 하락기에도 그 중간에 추석이라는 그 브레이크 타임이 있었거든요. 그 이후로 열기가 차갑게 식어버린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여러 요인들로 인해서 지금은 약간 매도자 매수자가 관망세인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집값은 어떻게 될 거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저도 신이 아닌 한낱 인간에 불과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미래 집값을 예측하기는 쉽진 않지만, 제가 생각하는 이번 상승장은 상승이라기보다는 급격한 회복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2021년, 22년도까지 집값이 급격하게 올랐다가 금리라는 그런 이슈로 인해서 집값이 단기간에 많이 급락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 금리가 3점대 중반 밑으로 떨어지고 나서부터는 집값이 본격적으로 회복을 하였고, 예전에 전고점을 거의 회복을 하였거든요. 그래서 몇 개월로만 바라보면 급격한 상승은 맞지만 2년이라는 긴 시간을 놓고 본다면 2022년 금액에서 하나도 오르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즉 2021년 말부터 22년에 전고점을 뚫었고 그 후에 내리고 오르고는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2022년도에 그 금액이 지금까지 이어진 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즉 2년 동안 가격이 오르지 않고 보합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아파트 집값은 어떻게 될 건지 추측을 해보면 앞으로의 서울 대단지 신축 아파트의 공급이 많이 줄고 있고, 그리고 공사비, 인건비, 공사 기간이 늘어남에 따라서 새 아파트를 짓는 게 점점 더 어려워졌거든요. 그리고 수요적인 측면에서는 아파트를 가장 많이 매수하고 있는 30대가 신축 수요가 굉장하기 때문에 지금의 집값을 디폴트 값으로 해서 앞으로 물가 상승률만큼의 집값 상승은 꾸준하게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첫 아파트를 매수한 지가 거의 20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요. 그 기간 중에 많은 상승과 하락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본다면 집값은 우상향을 하였습니다. 앞으로 신축을 짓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신축 위주로 해서 집값도 꾸준하게 우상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집값이 우상향한다라는 게 단기적인 추세가 그렇다라는 거지 그 사이에 내리고 오름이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대책을 마련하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분위기가 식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번 상승장에서 매수를 못하고 놓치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부터 올해 말까지 분위기를 잘 보시면 또 다른 찬스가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흐름이 감지되면 제가 영상에 빠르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동산 투자법인과 더불어 서울, 경기, 인천 부동산 매도 매수를 진행하는 공인중개사 사무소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매도 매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 확인하시면 자세하게 상담 안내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목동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